이 술 속에 들어가야 있어야 한다는 게 내가 네가 죽든가 내가 죽든가 술 속에 들어가서 모르면 꿈속에라도 그놈이 생각날 때가 있어.
전주 이강주는 조정형 명인의 인생이 고스란히 녹아든 술. 오롯한 정성과 시간이 좋은 술을 만들어냅니다.
비행기 타고 가다 사막에 떨어지면 나는 살아나올 것 같다고. 기분이. 난 살아나와요. 모래를 먹고도 살아나오겠더라고. 어떻게 고생을 열대 번 했는가. 내가 인생을 갖다가 술에서 배웠다.
맑은 물과 청아한 공기가 머무는 완주 종남산 자락에 봄이 무르익었습니다. 조정형 명인은 이곳에서 우리네 전통술 이강주를 빚습니다. 향토문화재 6호 전주 이강주 보유자인 그는 지난 25년 동안 이강주를 빚어왔는데요. 누가 시킨 일도 돈을 벌기 위해 한 일도 아닙니다. 그저 이강주가 좋아서 빚고 또 빚다 보니 이토록 긴 세월이 흘러버렸습니다. 전통주 중에서도 과정이 복잡하고 까다롭기로 유명한 술인 이강주는 조정형 명인 말고는 그 맛과 향을 제대로 내는 이가 없죠.
옛날에는 귀엽거든. 그 당시는 이거 타면 약 들어가서 못 먹는 줄 알고 안 먹었어요. 그래갖고 그냥 어머니 이렇게 딸거든.
어린 시절 그의 집에서는 늘 술 익는 냄새가 은은하게 풍겨났습니다. 술 빚는 작업은 고두밥을 짓는 데서 시작되는데요. 밥을 고슬고슬하게 지어 식힌 후 누룩과 섞어 밑술을 담습니다.
딴 사람들이 이렇게 잡아갖고 그런데 우리 집은 조금 그 자기들이 외지에서 손님들이 오면은 그거 좀 달라고 그래서 손님 접대도 하는 걸로 써서 그 밀주 중에서는 조금 공인된 밀주를 좀 빚었던 것 같아요.
전주 명문가에서 태어난 조정형 명인은 전주 부사를 지낸 할아버지와 대학 박물관장을 지낸 아버지 밑에서 유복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일곱 남매를 키워낸 어머니는 집에 찾아오는 손님들을 대접하기 위해 철마다 술을 빚었고, 그런 분위기 속에서 그는 자연스레 술에 관심을 갖게 됐죠.
공장장을 한 25년 하면서 우리 민속주를 조사해가지고 그 바탕을 해서 술을 개발해야겠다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만 주조사 1급이 있었고 최고 기술자로 있었거든요. 제일로 큰 공장 있으면서 그래서 공장 안에서 연구팀을 가지고 처음에는 공장에 연구실을 꾸며가지고 7명 있는데 반절을 빼가지고 회사 몰리 민속주 조사를 시켰어요. 그랬더니 회사에서 그것을 알아가지고 심화서 몇 번 쓰고 그러다가 나도 이제 그 뒤로 몰리 이제 살살 출장 가가지고 사비 들어가고 하다가 나중 사표를 냈죠.
대학에서 농화학을 전공한 후 술도가의 공장장으로 직장 생활을 시작했던 그는 안락한 직장에 안주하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찾아 나섰습니다. 술은 파고들면 파고들수록 빠져나올 수 없는 길이었죠. 마을마다 고장마다 저마다의 술이 있었기에 그는 전국 방방곡곡을 누비며 연구를 거듭했는데요. 1년 남짓 무전여행을 다니며 자료를 모았고 술을 빚느라 밤을 지새우는 일도 허다했습니다.
그 당시는 방법이 없어요. 미친놈이 집이 되었으니까. 그래서 어차피 미친놈이 아주 미쳐야겠다고 해서 술만 연구했어요. 그때 술을 200가지를 빚어봤는데 제주도 가서 어떻게 빚었냐면 항아리를 10개, 열댓 개를 놓았어요. 그래갖고 술을 한 섬을 빚어갖고 10가지를 같이 사입을 했다가 하나는 백일주, 하나는 뭐 진달래술. 그래가지고 방에다 놓고 그놈이 익을 때 이제 소리가 나지 않습니까? 익는 소리가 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부글부글하고 뭐 피아노 오케스트라 같이 소리가 들려요. 하나는 자갈자갈 소리도 나고. 그러면 그 방에서 잤다고 내가 그 소리를 들어가면서. 나는 그게 편하고. 왜 그러냐면 술은 정직한 거예요. 내가 신경 쓰면은 잘 익어요. 근데 거기서 나가면 미친놈이 되니까 방법이 없지. 술만 조사하면 그래도 나름대로 내가 무슨 성취감을 느끼는데 그것만 떠나면 이제 미친놈이라 어디 숨어서 댕기하고 동창들이 피했어요. 저를 미친놈이라 소문난 게. 형제간도 피했으니까.
한편의 드라마처럼 구구절절 사연 많았던 그의 인생은 실제로 드라마의 소재가 되기도 했습니다. 술을 배우기 위해 전국을 떠돌아다니며 고생한 날들과 제대로 된 이강주를 빚어내기 위해 고심한 시간들이 드라마에 담겼죠. 주변 지인들의 냉대와 학자였던 아버지의 반대로 힘들었던 사연이 실감나게 그려지며 공감을 얻었습니다.
어렵고 힘들었던 시간이 지나고 나니 좋은 날이 찾아왔습니다. 이강주에 대한 고집과 열정을 인정받게 됐고 명인협회 회장으로 활동한 공로로 대통령 표창도 받았죠.
근데 나는 내 일을 했는데 11번 이제 셋방살이 이사하고 필연하고 이제 애들 국민학교도 공부도 잘 했어요. 근데 국민학교 때 애들 딸 셋 있고 제주도로 가서 또 이사했지 않습니까? 제주 학교로 또 옮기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도 미안한 감이 있지. 그것이 제일로 이제 끝에 가서 걸리거든요.
50년 동안 술에 몰두해 사느라 돌보지 못하고 지키지 못한 인생의 다른 가치들이 많습니다. 이른을 훌쩍 넘기고 나니 가슴 한켠에 회한이 몰려올 때가 있죠. 하지만 그는 다시 20살로 돌아간다고 해도 같은 인생을 살 겁니다. 그는 고요하게 술을 빚는 시간에 자신이 살아있다고 느끼는 사람이며 술 익어가는 그윽한 향과 소리에 취할 때 은근한 행복을 느끼는 사람이니까요. 술과 명인의 인연은 아마도 하늘이 맺어준 것 같습니다.
발효되어 가지고 그 있는 독특한 향, 그 누룩취 이런 것들이 같이 증류되면서 같이 소주에 넘어오고 있거든요. 근데 그래서 요 맛에 또 배, 생강, 울금, 계피를 넣어가지고 내 맛이 조화를 시키는 거예요. 하나가 더 넣고 덜 넣으면 맛이 안 돼요. 튀어. 그 맛이 튀어가지고 잘못하면 배가 많이 들어가면 배술이 되고, 생강이 조금 많이 들어가면 생강술이 되고, 울금이 많이 들어가면 울금술이 되고, 네 가지가 감출 맛을 서로 감추어가면서 조화가 돼야지 이강주 그 제품이 나오는 건데, 그게 참 어려워요. 그래서 그것은 경험에서 하기 때문에 그건 제가 아침에 나와서 항상 달리 조절하고 있어요. 이 책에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원료가 똑같지도 않고 항상 술 내리는 것이 향이 똑같지도 않기 때문에 그때 상황 봐가지고 그때 이렇게 조재료가 달라지고 배합 비율이 달라지거든요. 그런데 수백 년 전통 가정에서 내려오던 그 경험, 내가 몇십 년, 몇백 번을 하면서 갖고 있는 그 데이터, 그래서 이제 경험을 해서 지금 만들고 있어요. 사실은 경험치예요.
조선 중기에 만들어지기 시작한 이강주는 조선의 3대 명주로 꼽히는 고급 술입니다. 전주의 특산품인 배와 생강이 들어가 이강주라는 이름이 붙었죠. 배와 생강 외에도 울금과 계피, 꿀 등 몸에 좋은 재료를 넣어 만드는 약주이다 보니 깔끔하고 개운한 술이죠.
술은 좀 달라요. 효모가 그 이런 살아있는 균주가 술을 만들기 때문에 그 원료를 다루는 게 아니고 살아있는 균주를 달래는 거예요. 우리가 갓들이 좋게 크게 향이 잘 나오게 그런 배합 그 갓들을 잘 다스리려면 갓들이 어떻게 해야지 기분 좋게, 그것도 균주도 스트레스 받으면요 향이 나빠요. 사람하고 똑같아요. 뭐든지 살아있는 것은 스트레스 받으면 안 좋거든요.
지극한 정성을 들여 담근 술은 시간의 힘을 빌려 완성됩니다. 봄에 항아리에 담아놓은 술은 여름과 가을, 겨울을 보내며 대자연의 기운을 받아안고 살아있는 효모들이 활발하게 움직여 술의 맛과 향을 완성해가죠. 그렇게 1년이 지나고 나면 재료들은 서로 어우러져 하나의 맛을 내고 은근하고 깊은 향이 풍겨납니다. 술 한 모금에 담긴 우주, 그 맛에 반하는 순간 조정형 명인은 세상을 얻은 것처럼 행복해집니다.
됐네. 제사라는 거 지낼 때도 술로 신과 사람과 매대 역할도 하고, 그래서 저는 술을 같은 음식 중에서도 정이 있는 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이 들어가 살아있는 음식.
술을 연구하고 술에 파묻혀 살아온 그의 평생은 세 권의 저서에 녹아들어 있습니다. 우리 술의 가치와 유래, 전통주 제조 방법 등을 자세히 설명한 책들은 우리 술 연구자들에게 좋은 지침서가 되고 있죠. 그중 우리 땅에서 익은 우리 술은 중국어로 번역되어 현지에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민속주로서는 교과서 역할을 한다고 그러고, 그게 아마 민속주 길을 닦는 데는 큰 역할을 했다고 자부를 해요. 그래서 무슨 하나 했구나, 일생 동안 무엇을 하나 했구나 자부를 해요.
전주 외곽에 위치한 주조회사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이강주를 전문으로 만드는 기업입니다. 이강주 제조 방법이 워낙 까다롭다 보니 어느 누구도 도전하지 못하는 분야가 됐죠. 대규모로 만들지만 명인의 노하우가 고스란히 담기고 작업자들의 정성이 깃들어 좋은 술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1989년에 설립돼 햇수로 26년, 오로지 전통주만을 생산하며 그 시간을 이어오는 일이 쉬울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좋은 재료를 이용해 정성껏 술을 담아왔기에 믿고 찾아주는 고객들이 생겨났죠. 모두가 명인의 우직한 뚝심이 있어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고집과 집념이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오신 것 같고, 그분은 오로지 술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다른 거 생각을 안 하시고, 그 뭐 이강주, 뭐 기존에 이강주도 좋지만 또 다른 이강주를 도전을 좀 하시고, 그분은 오직 이강주, 뭐 나아갈 길, 우리 전통주, 뭐 이런 것만 생각하시니까 그 점에 대해서 많이 본받고 내가 배워야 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꾸준히 진실하게 사업을 했다고는 자부하고 싶어요. 노력과 진실 두 가지 가지고 승부를 걸었어요. 그래도 꾸준히 매출이 안 떨어지고 인정받고 또 해외로 수출도 좀 신장이 되고 있고,
우리 술을 알리고 싶은 마음에 해외 시장에도 관심을 갖게 된 조정형 명인. 이윤을 생각하기보다는 대의를 위해 수출하고 있는데요. 네덜란드와 중국 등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는군요. 본인이 오래도록 가난에 시달렸던 때문인지 회사 사정이 아무리 어려워도 직원들 월급날만큼은 어기지 않고 꼬박꼬박 챙겨왔습니다. 덕분에 직원들은 안정적으로 술을 만들 수 있었고 직원들의 평균 근속기간이 긴 회사가 됐죠.
제가 공장장을 한 25년 하면서 결심했던 부분이 있어요. 내가 만일 사업을 한다면 나는 현금 결제 외상은 없다. 첫 해부터 외상도 없고 현금 결제. 그래서 저희는 은행을 안 가고 물건이 들어오면 그달 결제, 그리고 계약된 곳에만 납품하고 또 계약 날에 준해서 입금이 될 수 있게끔 재계화돼서 26년간 저희는 지금도 그걸 지키고 있어요.
보슬비가 내리는 봄날, 오랜 친구들이 그에게 왔습니다.
싸고 많으니까 많이 넣거든? 그럼 술 냄새가 난단 말이야.
고등학교 시절을 함께 보낸 60년 지기 동창들에게 자신의 세월을 전하는 그의 얼굴에 미소가 번집니다.
술을 빚을 때 들어갈 때 한 가지만 넣는 것보다도 음하고 양하고 같이 섞어서 넣는 것이 좋아.
술과 함께한 50년의 시간이 켜켜이 담겨있는 이곳은 조정형 명인이 만든 술 박물관입니다. 술을 공부하느라 전국을 떠돌던 시절부터 하나둘 모으기 시작한 술 관련 도구들이 빼곡히 전시돼 있는데요. 120종류 1,300점에 달하는 귀중한 전시물들이죠. 집집마다 술을 담그던 시절, 바쁘게 소용되던 도구들이라 그와 친구들에게는 아련한 추억이 담긴 물건들입니다.
대형배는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술잔 따르라고 해서 의식용으로 만들어서 반절만 따르면 괜찮은데 욕심 부리 갖고 술을 다 넣잖아.
그러면 싹 없어지네.
그러면 싹 없어진다고.
뭐 어디로 없어요? 밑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
밑으로 빠지고.
너무 과음도 하지 말고 욕심지 말고 적당히 <laughs> 먹으라는 얘기야.
과욕을 부리지 말라.
가역을 경계를 하면서 과음도 하고 과자를 갖다가 경계하는 마음으로 주도를 가르쳤어.
주도를 가르쳤구만.
아따.
벗과 나누는 한 잔의 이강주, 그 맛은 더할 나위가 없겠죠.
아, 맞춰. <laughs>
아, 멋있죠. 우리 친구 참 멋있어요. 젊었을 때부터 한 길만 쭉 걸어왔는데 지금 이렇게 다 되고 보니까 너무나 내 친구가 자랑스럽습니다.
37살 되던 해에 그는 일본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곳에서 술 박물관을 맡고 대를 이어 술을 만드는 술도가 사람들을 보면서 이루고 싶은 꿈을 마음에 품었는데요. 그중 술 만드는 장인을 키워내는 학교 설립은 아직 실현해야 할 목표로 남아있고요. 술 박물관을 만드는 일은 현실이 됐습니다. 술 여과기를 비롯해서 흔히 볼 수 없는 도구들이 즐비한 그의 박물관. 그는 이곳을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우리 술의 역사와 그에 깃든 정신을 이야기합니다.
제가 제일 어려울 때 직장 생활하면서 사비 들어서 모였거든요. 그래서 한 30년 동안 이제 숨어서 말하자면 집사람이 나중에 못 오게 해서 몰리 창고를 빌려가지고 걷다 사들인 이 물건들이, 그래서 나 일생하고 같이 죽을 때까지 갖고 갈 물건이지 누구 뭐 팔고 가치가 얼마 있고 그것은 따지질 않습니다.
고생 끝에 많은 것을 이뤘지만 지금도 조정형 명인의 술 연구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요즘 그가 집중하는 건 가로술을 만드는 일이죠. 현재까지는 절반의 성공. 2년간의 노력 끝에 알코올을 포집하는 데는 성공했지만 술의 향까지 담아내는 일이 쉽지 않아 연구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가로술은 외국에선 이미 상용화가 됐는데요. 음식에 풍미를 더하거나 보습제 등의 첨가물로 활용되는 부가가치가 높은 상품이랍니다. 가로술 기술 개발에 성공하고 나면 우리 전통주를 모두 가로술로 만들고 싶은 것이 조정형 명인의 마지막 소망이죠.
21.6. 내가 술을 연구해 보니까 그놈 갖다 집중하면 잘 때 생각이 나갖고 누가 귀신이 와서 얘기해 주듯게 얘기해 줄 때가 있단 게. 그래갖고 아침에 그것이 풀어져요, 해답이. 이제 가는 길은 알아. 자꾸 도서 올라오고 하나가 더 플러스가 된 게 보석이 하나 나오는 것 같단 말이에요. 이제 뭐냐면 내가 바깥에 나가더라도 기분이 환하고 차 타고 탁 나갈 때 세상이 내 것 같아. 아, 부러운 게 없어요. 술과 지금 51년째 됐거든요. 지금도 항상 행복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다시 태어나서 또 뭐 한다고 뭐 한다고 또 물어보더라도 나는 술 연구하고 술 기술자로서 재생을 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